총선을 팔 개월 남기고 여권에서는 수도권 위기론을 두고 당내 갈등이 격화되는 모양새입니다. 이철규 사무총장이 배를 침몰하게 하는 승객은 함께 승선을 못한다라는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의총에서 한 발언은 일부분 왜곡된 게 있어요. 승선 못한다가 아니라 같이 타고 나가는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지극히 당연한 얘기고 우리 당원들의 뜻을 전달한 겁니다.
여권 내 수도권 위기론의 갈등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천 년 총선 이후에 보수와 진보가 선거를 여섯 번을 치렀는데 삼 승 삼 패예요. 근데 보수 정당이 수도권에서 이긴 적이 두 번에 불과합니다. 민주당이 이긴 총선이 이천사 년하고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이십 년 총선을 이기고 국민의힘이 이천 년하고 이천팔 년, 이천십이 년을 이겼거든요. 근데 최근 총선 두 번 연달아 패했어요. 삼 연승 한 적이 없는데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도 수도권에 백이십일 석이 있는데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는 의석이 열일곱 석이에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입장에서는 수도권이 항상 위기였어요. 위기가 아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연승을 했거든요. 민주당이. 이천십육 년 총선과 이천이십 년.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대부분의 지역에서 팔 년 이상을 오래 했잖아요. 근데 새로운 사람을 꽂아도 이길 만한 지명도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인물난이에요. 새로운 인물을 꽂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일어나온 거죠. 한동훈 장관 차출론 나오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수도권 위기론은 새로운 얘기는 아니다. 보수 정당에게 항상 위기였다는 거죠.
이걸 좀 해석을 해보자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팔 년에 아주 대승을 한 다음에 국민의힘이 수도권에서 그다음부터 지금까지 급격하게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추세대로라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건데 지금 지난번보다는 나아질 거라고 다들 기대를 하지만 대선 이후에 지방선거가 딱 붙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최고로 분위기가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국회의원 선거를 준비하던 분들이 다 저 구청장 군수로 나가버렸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인지도가 그나마 있던 원외위원장들이 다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지도부는 아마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민주당의 현역 의원 프리미엄을 뒤집을 만큼 오래 정치한 사람이 어차피 모자라다면 음. 새로운 얼굴을 지금 찾아서 완전히 새 얼굴의 그 컨셉을 가지고 총선을 치르는 게 유리할 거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지금 누굴 만났다, 누굴 영입할 거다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굉장히 애를 쓰는데 본인들이 전혀 신경 안 쓴다라고 얘기하는 그 발언들을 보고 아마 속이 좀 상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뭐 적절한 발언은 아니었죠.
국민의힘 의원들을 이렇게 만나보면 영남권 출신 의원들하고 지역구가 수도권인 의원들은요, 악수할 때 인사하는 태도부터 다릅니다.
아, 어떻습니까? <laughs> 예.
손에 쥐어지는 악력의 차이가 있어요.
아,
그리고 지역구 행사도 다니는 행사의 성격이 달라요.
예.
영남권 의원들은 가서 그냥 축사하고 폼나는 자리 막 가도 됩니다. 음. 지역구 관리 그렇게 맨투맨 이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수도권 의원들은 거의 필사적으로 맨투맨 접촉하고 사람에 들이밀고 계속 들이밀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예.
그만큼 느끼는 체온이 다르다는 거예요. 윤상현 의원이 암덩어리 세계라고 표현했잖아요. 당 지도부를 한번 보세요. 김기현 대표, 당 원내대표, 정책위 의장, 뭐 이철규 사무총장조차 강원도시니까 거기다가 선거 전략 짜고 있다는 여의도 연구원장, 전부 다 영남이에요.
아, 수도권이 없네요.
이분들이 과연 수도권 정서를 알 수 있을까요?
예. 어.
이런 우려를 전하, 전하는 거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총선에서 비윤계 인사도 포용을 해야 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이를 두고 입장이 분분한데 과연 국민의힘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럴 용기와 배포가 있을까?
있을까?
아,
지금 제가 볼 때 없어요.
예.
그래서 내 유승민 그 전 대표한테 같은 또래라 전화도 몇 번 했거든요. 응답이 없어요. 전화도 안 받고. 내가 왜냐하면 괜히 뭐 국민의힘에 미련 두지 말고 신당을 만들어라.
우리한테 와라? 아,
아, 음.
뭐 우리한테 와도 내가 뭐 비주류가 그걸 할 적이는 아니고 지금도 이준석 전 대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볼 때 국민의힘이 그럴 어, 도량과 그 배포나 용기가 없어요.
그럼 예.
아니, 아니, 근데 그게 지금 도량의 문제가
음, 예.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그럼요. 당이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 최적화를 위해서 최대한 그 이기기 위한 전략을 짜는 거지 도량으로 따지면은 뭐 민주당은 있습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뭐 아,
지금?
그러니까 저 국민의힘이 비윤을 포용할 것이냐고 물어보신 거잖아요. 음. 그걸 볼 수 있는 바로미터가 있어요. 딱 네 사람만 보면 돼요. 나안유리, 그러니까 나경원, 안철수, 유승민, 이준석 이 세, 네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받느냐 안 받느냐. 아.
이걸 보시면 대충, 네?
나경원은 가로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나경원은 가로쳐야 될 것 같은데.
음.
나경원은 무조건 출마시켜야죠.
그렇죠.
공천을 줘야죠. 그만한 자원이 어디 있어요.
아니, 당연히 주겠죠.
아, 그걸 어떻게
뭘 그걸.
그렇기 때문에
장담하세요? 그쪽이.
저는 줄 것 같아요.
나경원, 그렇기 때문에 나경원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시금석이 아니다. <laughs> 저는 상수라고 생각을 하고.
아.
음, 저는 줄 것 같아요. 그죠?
안철수 의원도 지금 공천을 주느냐 그 문제가 아니라 이분은 자꾸 좀 부산으로 내밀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유승민 의원은 뭐 아예 본인 스스로가 난 포기했다 라고 얘기하고 다니시잖아요. 아예 기대를 안 하고 계시잖아요. 이준석 대표도 노원이 지금 지역구가 좀 줄어들 판이고 나가봐야 승산이 없고 그러니까 본인도 지금 계속 뭐 대구 나갈까 좀 딴 생각 좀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포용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네.
나한율이 이 네 분에 대해서 과연 국민의힘이 포용적인 모습을 보일까요? 한 번도 지금까지 시그널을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